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예, 오늘은 제가 이렇게 삼 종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삼 종. 어, 얘는 신라입니다. 신라. 아주 변이가 멋지게 일어난 신라. 변이가 멋지게 일어났습니다. 앞으로 배양을 하면은 멋진 종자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 신라는 저도 여러 분 있는데, 예, 이런 애들은 좀, 좀 조금 힘들죠. 이런 애들 보기가 힘들어요. 다른 신라들은 보면은 잎이 늘어지는데 얘는 보시면 남산관처럼 아주 잎이 딱 섭니다. 남산관처럼 잎이 딱 서요. 어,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촉 보세요. 아주 멋지게 달았습니다. 아주 다 딱 꼿꼿하게 올라왔죠. 이런, 이런 종자목은 보기 힘들어요. 어, 이게 분주돼 있는데, 아, 분주를 받아왔습니다. 이거는 분주를 받아온 애입니다. 어, 그래갖고, 어, 이천이십이 년도 초, 이천이십이 년도 초, 이천이십삼 년도 초 아주 이쁘게 잘 자랐고, 신화가 눈이 이쪽 이천이십삼 년도 쪽에 눈이 형성이 됐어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눈이 살짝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날씨가 따뜻하면 금방 이제 뚫고 올라오겠죠. 어, 얘 판매가는, 얘 판매가는 사십오만 원 하겠습니다. 사십오만 원. 아주 멋집니다. 요즘에 신라, 신라가 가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신라 가격이. 제가 얘 구매하는 것도 좀 조금 비싸게 가져왔습니다. 왜냐면, 어, 제가 종자를 하려고 이렇게 가져온 애입니다. 아주 못 떨어져서. 저도 신라 여러 개 있지만 이렇게 잎이 이렇게 꿋꿋하게 딱 올라가는 신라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돌아다녀봐도, 매장 다녀봐도 이런, 이렇게 된 신라는 없고, 그래서 제가 한번 종자를 해볼까 하고 가져왔습니다. 어, 얘 옆면폭은 이런데 이렇게 보시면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영 점 칠. 얘가 탄력 받으면은 얘, 얘 엄마, 그러니까 할아버지죠. 고조 할아버지 쪽들은 아주 입이 굉장히 넓고 쭉쭉 뻗어 올렸는데, 그걸 사진을 제가 담아오진 않았습니다. 자, 뿌리는, 뿌리는 둘리 다섯 가닥. 자, 뿌리는 다섯 가닥이고 뿌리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여기는 제가 페스트를 제가 처리를 하겠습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은 코리스, 어, 코리스 바르는 게 더 낫겠죠. 이 코리스 바르고 이 뿌리다도 살짝살짝 코리스로 살짝 찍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판매가 사십오만 원 하겠습니다. 예. 자, 이거 잘 보세요. 판매가 사십오만 원. 신라 아주 이쁩니다. 예. 일 번. 자, 이 번.
이 번 삼 반. 자, 이렇게 보시면 삼 반 발전을 어디로 갈지는 모릅니다. 이것도 산채인데 이게 산채 돼 가지고 이렇게 배양을 해서 배양을 하다 이쪽이 무너졌죠. 이쪽이 무너진, 무너진 쪽입니다. 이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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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졌는데, 어, 이쪽에서 신화를 받았는데, 어, 배양을, 배양을 내가 보기에는 배양을 조금 못한 것 같습니다. 배양을 조금, 이것도 제가 산채한 건 아닙니다. 제가 산채한 건 아니고 제가 안 한 것은 안 했다고 해야지. 제가 한 것은 했다고 했는데, 그리고 이쪽 신화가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죠. 여기 이쪽에 신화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뭐 꽃 같은 건 안 봤으니까 꽃도 기대가 되죠. 그리고 이쪽 엄마촉을 이렇게 보시면은 다 산반이 잘 들었고, 얘가 단엽으로도 갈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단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난초. 얘가요. 뭐 지가 단엽으로 갈 수 있는 난초라고 해도 뭐든 선생님이 판단으로 가셔야 됩니다. 구매를 하시려면은. 자, 이렇게 보시고 이천이십삼 년도 촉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도 촉. 자, 여기 신화도 올라오고 이쪽에 눈도 붙었고요. 눈도 붙었고, 어, 올해 배양하게 되면은 요쪽에 얘가 성장하고 요쪽에, 어, 요쪽에 있는 애가 또 성장을 하겠죠. 앞으로 두 달만 있으면 얘가 쭉 크면서, 형이 크면서 얘가 눈 붙었으니까 얘도 커 올릴 겁니다. 올릴 걸로 보입니다. 판매가는 삼십만 원 하겠습니다. 판매가는 삼십만 원. 판매가는 삼십만 원 해보겠습니다. 아주 색상은 좋게, 탄력만 받으면 색상은 좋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탄력, 탄력이. 이 번, 자, 뿌리 상태 잘 보세요. 나중에 또 뿌리가 잘못됐다고 하면 안 됩니다. 자, 뿌리가 이게 이렇게 <laughs> 그 난석을 저, 그 뭐라고 그러나, 그거 저 뭘로 이렇게 해놓기 때문에 이쪽은 이제 분갈이를 해서 이쪽은 이렇게 해놨는데 이쪽만 조금 거뭇거뭇 하다는 건데 뿌리는 썩은 건 전혀 없어요. 뿌리. 여기, 여기는 뿌리 같은 게 썩은 게 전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눌러봐도 썩고 제가 해도 그렇습니다. 자, 제가 얘는 제가 빼보겠습니다. 아이고, 뿌리 좋네요. 뭐 선생님이 안 가져가시면 제가 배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뽑았으니까 소독을 해서 제가 심는 걸로 하겠습니다. 소독을 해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소독을 해서 제가 일단은 심어놓고 선생님들이 안 가져가시면 제가 배양하겠습니다. 자, 아주 좋으니까 배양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판매가는 삼십만 원. 판매가 이 번, 삼 번, 입변 삼 반이라고 할게요. 입변 삼 반. 판매가 삼십만 원.
자, 그리고 삼 번. 자, 삼 번도 제가 쏟아봤어요. 뿌리가 좀 어떻게 좀 시원찮은가 해서 뿌리를 쏟아봤는데, 자, 이쪽에 보시면 얘는 아주 두화인데 아주 이쁜 두화입니다. 아주 콩두화. 얘가 콩두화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콩두화는 이렇게 작은 게 콩두화인데 아주 야무지게 생겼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이게 이렇게 야무지게 생겨야 콩두화입니다. 뭐 벌어지고 이런 건 없어요. 벌써 꽃 핀 지가 꽃 핀 지가 뭐 한 이십 일 그렇게 됐기 때문에, 한 이십 일 됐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습니다. 이제 잘라야 됩니다. 잘라야 또 올해 달아가지고 내년에 또 꽃이 또 이렇게 개화를 하는 거지. 뿌리 상태는 자, 이렇게 생겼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보시고 나중에 뿌리 보시고 뭐 또 다 썩었다고 하지 마시고, 자, 뿌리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이렇게 꺼뭇꺼뭇은 했어도 뭐 배양하는 데는 뭐 지장 없고 신화 붙는 데 지장 없습니다. 이런 데 보면 벌써 신화가, 아, 여기에도 벌써 신화가 이렇게 밀고 있고, 어, 이쪽에도 신화가 밀고 있고, 이쪽에도 눈이 틀 게 여러 개 있습니다. 눈이 올해 모르긴 해도 두세 개 정도가 눈이 터져 올라올 것 같습니다. 두세 개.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두화 나오는 잎도 잘 보셨다가 선생님들이 산에 가시면, 산에 가시면 그런 애들 갖다 배양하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이팔팔공 오사칠삼. 솔향산에 구독 안 누르신 선생님은 구독도 좀 한번 눌러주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삼 번 참 <laughs> 얘기를 안 했습니다. 얘 판매가는 이십오만 원입니다. 판매가 이십오만 원. <laughs> 삼 번. 그럼 우리 선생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